불량국가 중국이 국방비 못지않게 쓰는 돈이 바로 이거거든. 뭐냐고? 뭐긴 뭐야, 체제유지 비용이지. 그중에 국제적으로 골칫거리가 되고 있는 공짜학원 있잖아. 그것 말고도 세계의 독버섯처럼 퍼져있는 불법 비밀 경찰 조직이란 게 큰 문제거리거든. 여기서 글쎄 각국에 있는 중국인들의 동향을 분석하고 반체제 인사들을 감시한다잖아. 또 누가 알아. 쥐도 새도 모르게 체포하고 감금과 고문 같은 걸 지하실 하나 갇혀놓고선 불법적으로 할지도 모르는 일이잖아. 왜 있잖아. 영화 같은 거 보면 이런 장면들. 그런데 기가 막힌 건 1등 좋아하는 대한민국이 끝내 이것도 강남에 1호점을 냈다고 하네. 영광스럽게도 공짜학원 1호점이 노무현이 정권을 잡고 있던 2004년도에 처음으로 아니지 세계 최초로 강남에 개점했단다. 놀랍지도 않거든. 아무튼 강남 1호점 오픈 이후에 성공에 성공을 거듭해서 드디어 2020년도엔 160여 개국에 무려 540개나 오픈을 했다고 하니 종북자빨의 북한과 중국 사람은 넘사벽이야. 아무튼 이번 정부에서의 이런 불법적이고도 매국적인 조직들을 싸그리 조사해서 위법이 발견될 경우는 헌법에서 정한 법의 최고 형량으로 다스려 앞으로는 감히 이런 불법은 엄두도 내지 못하게 해야 할 거야. 다행인 건 이런 북한이나 중국 같은 불량 국가들은 세게 나가면 찬물에 거시기 쪼그라들듯이 짜그라들거든. 멀리 볼 필요도 없이 이번 화물연대 찌그러드는 거 보면 알 수 있잖아. 참, 그리고 이참에 세월호 간판 하나 달고서 저지른 불법이 있나 하고 싸그리 조사할 분위기던데 이걸 보면 이번 정부의 여적자 처벌을 향한 의지가 있는 것 같아 다행이야. 기분 좋게 윤석열 대통령 취임사에서 밝힌 소신 있는 발언 한번 다시 들어볼까?
그리고 자유를 사랑하는 세계 시민 여러분, 저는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기반으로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로 재건하고 국제사회에서 책임과 역할을 다하는 나라로 만들어야 하는 시대적 소명을 갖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야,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을 바탕으로 박정희 대통령께서 세계에서 찾아볼 수 없는 강하고 잘 사는 나라의 탄탄한 초석을 닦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세계가 부러워할 만큼 잘 살고 있잖아. 그러니 후배이자 후손들인 우리가 잘 다듬어서 보다 행복한 나라를 만드는 게 도리지. 이걸 자기들 뒷주머니나 채우고 배떼지에 기름이나 채우려고 북한 아가리에 갖다 바치려고 하는 자들은 죄의 경중을 따지지 말고 모조리 여적으로 처벌해야 할 거야.